네, 이번 시간에는 웹개발자 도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웹개발자 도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웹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어, 필요한 여러가지 분석 작업 또는 실시간으로 무언가를 수정해서 테스팅하는 이런 작업들을 이 도와주는 어, 그런 도구인데요. 최근에 출시된 예, 브라우저들에는 기본적으로 각자 나름대로 웹개발자 도구를 탑재하고 있고, 이런 도구들은 기본적으로 이 이전에 이 파이어폭스의 플러그인 중에 하나였던 Firebug라고 하는 아주 전설적인 개발자 도구가 있습니다. 예, 그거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사용 방법은 대체로 비슷비슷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다룰 것은 모든 브라우저를 다 다룰 필요는 없고, 그 중에서 이제 크롬 웹브라우저에 탑재되어 있는 개발자 도구라는 것을 살펴볼 거고요. 그 중에서도 에이치티엠엘과 관련된 부분만 살펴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뭐 자바스크립트, 씨에스에스 이런 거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필요하시면 여기 제가 링크를 걸어놓은 크롬 개발자 도구 수업 바로가기로 찾아가시면 여기에 수업이 있으니까요. 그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롬에서 이 개발자 도구를 실행할 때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간편한 것은 여러분이 그 분석하고 싶은 웹페이지 상에서 그 태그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여기를 분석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고 그리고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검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요걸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창이 뜨면서 지금 제가 선택한 이 웹개발자 도구라는 이 부분 있죠? 바로 이 영역에 해당되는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 있는 에이치티엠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오른쪽 클릭하고 검사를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는 여기 있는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저 문서를 감싸고 있는 a 태그를 자동으로 선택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웹사이트에 방문했을 때 그 웹사이트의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보고 싶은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뭐 학습적인 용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운로드를 막아놓은 이미지를 뭐 다운로드하고 싶다거나, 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보시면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런 기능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사이트가 아니래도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웹브라우저는 이렇게 웹페이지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 소스 보기라고 하는 항목이 있거든요. 요걸 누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그 웹페이지에 있는 모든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이런 기능을 브라우저들은 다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이 웹개발자 도구를 사용을 하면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티엠엘을 볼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그리고 어떤 에이치티엠엘의 태그, 예를 들면 여기에 있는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이 태그가, 자, 검사를 해서 어, 왜 이런 모양으로 생겼는지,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알아내는 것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 태그를 선택하면 오른쪽 부분에, 우리는 물론 씨에스에스를 배우지 않았습니다만 어떠한 씨에스에스의 코드가 적용이 돼서 그 코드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모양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화면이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styles라고 되어 있는 것 밑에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toggle device mode라고 되어 있죠. 자, toggle은 스위치를 누르면 켜지고 다시 누르면 꺼지고 이런 스위치들을 우리가 toggle이라고 하고요. 디바이스는 장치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toggle을 누르면 이런 게 생기죠. 다시 누르면 없어지고요. 그래서 눌렀을 때 이렇게 생긴 화면이 뜨는데 이 화면이 뭔지를 좀 살펴보면, 자, 요거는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웹사이트에 접속한 브라우저가 데스크탑 환경이면 데스크탑 환경에 해당되는 웹페이지를 여러분이 만들기에는 좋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굉장히 다양한 크기의 화면을 그 장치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뭐 스마트폰부터 시작해서 타블릿이 있을 수 있고 대형 티비도 있을 수 있죠. 자, 그런 경우에 어, 대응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웹사이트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그렇다고 뭐 우리가 그 스마트폰에서 개발을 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그 다양한 화면 크기를 시뮬레이션 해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여기 보시면 디바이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아이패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이패드를 선택하시면 여러분의 웹사이트가 아이패드에서는 이렇게 보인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요것을 눌러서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스마트폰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아이폰 식스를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 식스에서는 이런 화면으로 보이게 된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를 이렇게 터치를 하시면 이렇게 확대도 되고 진짜 모바일 디바이스처럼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어, 디바이스 모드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요 위에 있는 요거를 그 landscape로 바꾸면 보시는 것처럼 세로로 예, 디바이스가 뒤집힌 것처럼 화면에 보이고요. 이런 여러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걸 끄고 싶으면 이걸 다시 누르시면 꺼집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면 여기 네트워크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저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웹브라우저는 웹서버에 설치되어 있는 에이치티엠엘을 웹서버로부터 받아서 화면에 표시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웹브라우저와 웹서버가 서로 주고받는 여러가지 데이터들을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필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여기 있는 네트워크 탭 밑에 있는 도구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에이치티엠엘 그 파일이 있는데 그 파일 안에 보시는 것처럼 img 태그를 통해서 이미지를 웹페이지에 삽입했다. 그러면 웹브라우저는 어떻게 동작하냐면 일단 여기 있는 img 점 에이치티엠엘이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해석해서 웹페이지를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런데 쭉 내려가다가 img라고 하는 이름의 태그를 만나면 웹브라우저는 어떻게 동작하냐면 src라는 속성 안에 들어있는 img, img 점 제이피지라고 하는 이미지를 여러분들 몰래 조용히 웹서버에 접속해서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 여기에 있는 이 img 태그가 위치하고 있는 그곳에 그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표시해주는 방식으로 웹브라우저가 동작한다는 거죠. 즉, 다운로드 받는 과정을 여러분들 몰래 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만든 웹페이지가 굉장히 많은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는다면, 그건 뭐 img 태그일 수도 있고 iframe일 수도 있고 또는 자바스크립트나 씨에스에스 파일 같은 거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배우진 않았지만 그런 경우에 무엇이 누락됐는지 또는 무엇이 지연돼서 무엇이 다운로드가 늦어져서 웹페이지가 화면에 표시되는 게 느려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어, 분석하는 것이 대단히 까다롭습니다. 자, 그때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여기 있는 네트워크 도구인데요. 자, 제가 방금 보셨던 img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 요거죠. 요거를 한번 열면서, 이, 페, 이 파일을 열면서 네트워크 탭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img 점 에이치티엠엘이 나오죠. 저거는 뭐냐면 img 점 에이치티엠엘을 다운로드 받았다라는 뜻이에요. 그 내용은 요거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img src라는 부분으로 인해서 바로 두 번째 다운로드를 시작하는데 그것은 요 프리뷰로 보면 이렇게 생긴 이미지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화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 크롬이 가지고 있는 어, 웹개발자 도구에 대한 간단한 사용법을 알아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에이치티엠엘에 국한된 얘기들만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더 많은 내용이 필요하시면 여긴 링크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도구들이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필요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웹사이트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이 웹이라는 건 정말 빠른 속도로 커지고 복잡해집니다. 그럼 그렇게 복잡해진 상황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내고 또 복잡해진 코드를 단순화시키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은 감당할 수 있는 것만큼만 감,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도구들을 사용을 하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커지고 여러분들은 더 복잡한 웹페이지 또는 더 복잡한 웹사이트에 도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도구들의 사용법, 이런 도구들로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것을 게을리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웹개발자 도구에 대한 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